안녕하세요, 조쌤입니다. 오늘 리뷰할 신발은 나이키 사카이 빨파 제품이고요. 어, 색감을 제대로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은 야외에서 한번 촬영을 해보았습니다. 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저는 사이즈 반합해서 일단 이백칠십으로 갔고요. 어, 여기 outsole 보시면 이렇게 와플 outsole로 되어 있습니다. 기본 언더커버나 이런 엘디브이 그런 와플 똑같이 되어 있고요. 뭐 다른 차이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나이키의 가장 특징은 이제 모든 게 다 두 개로 되어 있는데요. swoosh랑 이제 뭐 앞코, 뭐 중창 다 이렇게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가 어, 생각보다 굽이 높아서 한 삼 점 오에서 한 사, 사 센티미터 정도? 어, 그래서 신었을 때 생각보다 키높이 효과가 되고, 그리고 생각보다 이렇게 엄청 말랑말랑해서 굉장히 푹신한 착용감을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어, 그리고 여기 앞코 보시면은 이게 빨간 스웨드로 되어 있고요. 이렇게 빨간 스웨드 부분 되어 있고, 어, 색깔이 굉장히 이쁩니다. 네, 그리고 그 위에는 이렇게 파란색 가죽 같은 스웨드로 이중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메쉬 소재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메쉬가 촘촘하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앞코와 같은 소재의 파란색과 파란색의 스웨드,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스웨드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swoosh로 보시면은 안에는 이제 은색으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는 노란색 이렇게 swoosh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고 정말 얇은 소재로 되어 있어서 음, 내구성이 걱정되긴 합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어, 좀 앞에보다는 조금 더 거친 스웨드 소재로 되어 있는 것 같고, 색깔은 조금 더 진합니다. 그리고 여기 뒤에 부분도 어, 앞코와 색깔은 색깔이 약간 더 진하면서 약간 세무 재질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제 뒤쪽 같은 경우에는 발 모양을 잡아줘야 되기 때문에 부드러운 소재보다는 약간 딱딱한 소재로 한 것 같고요. 위에 보시면 흰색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나이키 사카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아마 프린팅이 되어 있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안쪽에는 바깥쪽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메쉬 부분에는 이렇게 파란 색깔로 이렇게 박음질이 되어 있고요. 어, 생각보다는 퀄리티가 좋은데 이 메쉬 부분이 약간 좀 내구성이 좀 네, 걱정되긴 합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고 shoelace도 이렇게 두 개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흰색, 회색으로 되어 있고요. 여분 끈으로는 흰색이 하나 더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tongue 부분은 이제 tongue 두 개고요. 이렇게 스포츠 모양도 있고, 음, 이렇게 사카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음. 그리고 앞쪽에 있는 tongue은 이렇게 오프화이트처럼 이렇게 마감이 안 되어 있고 뒤쪽에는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에 보시면 이렇게 나이키 사카이라고 적혀 있고 이제 안감은 이렇게 노란 색깔 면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몇 번 신었다 뭐 신고 벗고 하면은 이렇게 보풀이 생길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위에서 본 모습이고, 네, 음, 정말 이쁜 신발인 거는 네, 맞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신발의 일단 장점은 정말 유니크하고 정말 이쁜 색감, 그리고 편안한 착용감, 키 높이, 네, 이런 거라고 생각할 수 있고, 어, 단점은 일단은 요 메쉬 부분의 내구성, 네, 내구성이 가장 걱정되고, 이게 또, 어, 이염이 좀 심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중장에 보시면은 이렇게 빨간 색깔로 이렇게 약간 물 빠짐이나 이런 게 좀 있기 때문에 음, 그 부분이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그리고 또 시세도 또 굉장히 비싸서 구하기도 어렵고, 아, 정말 네, 그런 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굉장히 이쁜 신발이고 어, 유니크한 신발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어, 네. 오늘 이렇게 리뷰를 마치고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